지난 연말에 했던 거를 그대로 똑같이 보여드리고 이거에 대한 시각 다시 한번 오늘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내용은요, 여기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지난 딱 언제 했냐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십이월 삼십일 날 했던 이 영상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당시에 했던 주식이 몇 개냐면요. 몇 개냐면 정확하면 스물세 개 정도 됩니다. 스물세 개. 그 순서를 다 보겠습니다. 이런 분류를 했었죠. 꼭 갖고 가야 할 주식 세 개, 선택해서 갖고 가야 할 주식 열 개, 고민하고 갖고 갈 만한 주식 네 개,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면 갖고 가야 할 주식 세 개, 그리고 꿈과 희망 주식 두 개, 세 개. 딱 이건데요. 꼭 갖고 가야 할 주식 순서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당시에 십이월 삼십일 날 이 차트가 되겠고요. 차트가 되겠고요. 그 이후의 흐름은 다시 한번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순서대로 빠른 속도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들 아실 만한 건 빨리빨리 넘어가고 조금 어, 리뷰가 필요한 거, 에이에스 필요한 거 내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무조건 갖고 가는 거라고 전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 이후에 딱 요 표시가 요 어, 십이월 말부터 지금까지 흐릅니다. 그래서 주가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어, 많은 분들이 얘기하다시피 걱정하지 마소. 걱정하지 마소. 그냥 꾸준히 갖고 가시면 되겠고요. 알파벳이요. 알파벳도 이 당시에 백삼십구 달러 정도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백팔십오 달러. 그 이후에 주가가 계속 올라서 백팔십오 달러. 저는 하여튼 구글, 알파벳은 진짜, 어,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는 진짜 걱정하는 것은 사치라고 보고 있어요. 사치. 네, 되겠고요. 세 번째 비자. 비자가 좀 재미없죠. 이백육십 달러인데 좀 강하다가 요즘 쉬고 있어요. 그래서 불과 오 달러 올라가고 최근에 떨어지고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비자나 마스터카드 이거는 이슈가 큰 이슈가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칠, 팔 년 동안 이어졌던 어, 수수료. 근데 수수료가 합의가 됐었는데 마지막에 한, 한 삼 주 전에 다시 한번, 어, 법원에서 이거를 무효화시켰어요. 너 그거 안 돼. 다시 하라 그래갖고 이게 쭉 계속 머리 아픈 상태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어요. 그렇지만 늘 말씀드리자면 비자, 마스터카드는 계속 갖고 가야 될 주식, 장기적으로 계속 갖고 가야 될 주식. 그래서 여전히 전 누구나 제일 먼저 사야 될 주식 세 개는 비자, 아니면 마스터카드, 그리고 그 마이크로소프트랑 알파벳은 논란의 여지가 없다 라는 생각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선택해서 갖고 갈 주식 열 개입니다. 선택해서 갖고 갈 주식은 본인이 마음에 들고 본인이 이해가 되고 그럴 때 갖고 갈 만한 주식이 열 개입니다. 열 개. 아시겠죠? 그래서 열 개 바로 갑니다. 처음에 엔비디아죠. 나는 엔비디아는 게임도 싫고 나는 성장도 너무 이런 건 머리 싫고 그런 좀 할 필요가 없죠. 아니, 무조건 다 하는 건 아니죠. 엔비디아가. 나는 이런 거 게임도 싫고 나는 뭐 조용히 앉아서 책이나 뭐 이런, 이런 분들 있잖아요. 난 성장률하고 난 가치 좀 하겠다. 그럼 나는 배당 중요하다. 할 필요 없잖아요. 엔비디아가 사백구십 달러 상태에서의 작년 십이월 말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바뀌었죠. 바뀌었기 때문에, 어, 주식 분할이기 때문에 의미가 바뀌었고 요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가격 이렇게 올라갔는데 엔비디아는 여전히 똑같죠. 뭐 무조건 살 필요는 없겠지만 여러분의 판단에 따라서 사시면 되겠죠. 그렇죠? 옆에서 누가 엔비디아 올인한다 그런 얘기를 들을 필요도 없고 진짜 자신 있으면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죠. 그 당시가 사십팔 불, 사십구 불 뭐 그 정도 되겠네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저는 아마존은 왜 선택 가능한, 선택한 주식이냐고 믿냐면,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마존에 대한 효용 가치가 이해, 이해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다만 한국에서는 쿠팡들 많이 쓰시잖아요. 예. 근데 미국에서의 쿠팡 그 약간 개념은 다르죠. 근데 왜냐하면 한국은 선택지가 워낙 많잖아요. 쿠팡을 해도 되고 네이버 해도 되고 뭐, 뭐 다 해도 되는데, 미국은 선택지가 거의 동일한 게 아마존이라는 게 가 있다는 거죠. 거의 그냥 아마존이라는 것은 흔히 얘기해서 일반 명사와 다 있기 때문에 아마존은 미국이나 캐나다 계신 외국에 계신 분은 저는 그냥 다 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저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적이다. 이 정도죠. 아마존이요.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진짜 대표적으로 선택사항이거든요. 아까 어떤 분은 테슬라를 야, 저 밈 같은 주식 어떻게 하냐 하는 분도 계실 거고, 그죠? 일론 머스크, 아, 저 믿을 수 없다. 저 신뢰도가 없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테슬라 너무 좋다. 일론 머스크가 너무나 좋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또 어떤 분들은 도대체 자율주행 자동차를 어떻게 믿냐, 어떻게 타는 분도 있고. 요즘 보면 자동차도 보면 그 뭐라 그럽니까? 제 차는 오래돼서 없지만 자동차에 그 고속도로 가면 그 거리 유지하고 차선 이탈 방지할 때 잠깐 잠깐 뭐 발도 어, 떼지도 않고 브레이크 안 밟아도 자동으로 되는 그런 기능조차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기능조차 못 믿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못 믿는 분들은 에프에스디를 어떻게 믿어요? 그죠? 그런 관점에서 테슬라는 전형적으로 선택하는 거죠. 선택. 누가 좋다 맞다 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는 진짜 정신 노동을 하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지인끼리 얘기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죠. 근데 테슬라도 겨우 지금 플러스가 난 상태. 겨우 플러스 났다가 지금 또 마이너스 났나? 딱 이런 상태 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제이피모건입니다. 제이피모건이 딱 제이피모건도 은근히 많이 올랐죠? 제이피모건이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그림들이 작년에 거의, 거의 대부분 대형주기 때문에 대부분이 대부분 이런 그림 나올 겁니다. 대부분. 아니, 저 고점에서 어떻게 사? 이런 생각들을 다 하시잖아요. 이게 제이피모건이 아니라 다 일반적으로 다 똑같습니다. 보시는 주식들이 전부 다. 음. 그렇지만 미국 주식은 뭐 양봉이네 음봉이네 뭐 그 천장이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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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블랙락입니다. 블랙락. 전 개인적으로 보면 블랙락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건데, 블랙락. 지금 제 혼자 생각인데, 블랙락은 저는 금리가 지금 완만하게 내려간다 그러면 저는 최고의 수혜라고 수혜주라고 믿는 그냥 저 혼자의 생각입니다. 예. 이거 제 생각일 뿐이고. 근데 블랙락도 재미없어요. 요즘에 한 이틀 올랐는데 이틀 올라간 게 다 금리 내려가서 올라가는 거예요. 음, 금리 내려가면 결국은 자산운용 시장의 확대. 그죠? 자산운용 시장. 근데 사실 보면 이것 때문에 자산운용 시장 때문에 더 올라간 거는 이게 올라간 게 아니라 위즈덤 트리가 엄청 올랐죠? 더블유티가. 찰스슈왑도 많이 올라가고. 이건 안 올라갔어요.
애플, 다음은 애플입니다. 이, 이, 이것도, 이거 대표적인 거잖아, 이거. 아, 이거 쌍봉. 쌍, 이거 어떻게 사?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네. 그죠? <laughs> 이, 이런 거 어떻게 사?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 그림을 이거 누가 사겠어, 이거? 누가 사? 차트를 보면. 이 애플이래, 이 애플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 대한민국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이거 못 사죠. 물론 어떤 분들은 지나고 나서 이런 걸 갖고 또 뭐라고 한다? 눌림목이라고 그러잖아, 눌림목. 여기 한국 주식 하셨던 분들은 눌림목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눌림목. 눌림목. 눌림목이란 말 들어봤다 하면 일 번 적어보세요. 눌림목이란, 눌림목이란 말을 들어봤다. 눌림목 매수법 이런 거 들어봤다. 일 번 적어보세요. 근데 전 솔직히 평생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다. 눌림목 매수법이 뭐야? <laughs> 눌림목 매수법이 뭐야? <laughs> 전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몰라. <laughs> 하여튼 눌림목 매수법인데 이거 쌍봉 맞고 떨어지는 건데 하여튼 아, 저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애플도 이렇게 됐네요. 예. 아, 모르겠어요. 하여튼 애플은 아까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는 진짜 의사 선생님은 편하게 살 수 있지만 저같이 보통, 보통 사람들 살기 쉽지 않죠. 그래서 전 제약주는 그, 그 갖고 있는 게 머크 정도 예전부터 오 년 전부터 하나 있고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설명을 저는 성격이 성, 삼 분 이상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라이릴리, 아, 이제 부사장님 그래도 한 삼 분 동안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못해요. 근데 또 좋은 건 알죠. 또 그래서 오늘도 사상 최고가 가네요. 예. 음. 아, 요거는 뭐야? 이건 뭐야? 이십일 선이 오십일 선 이탈이네. 오십일 선 이탈. 오십일 선 이탈. 이탈. 이탈로 매도네, 매도. 이 그림은 매도 사인이네. 오십일 선 이탈로 매도. 그죠? 네. 오십일 선 이탈로 매도했으면, 이거 매도했으면 메롱됐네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기술적인 것들이 별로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의미가 없다. 펩시요. 펩시는 이번에도 실적이 좀 메롱 나왔잖아요. <laughs> 메롱 나왔는데 펩시는 어, 좀, 좀 시장이랑 좀 안 맞았죠. 안 맞았어. 그래서 펩시는 지금 지난번에도 똑같은 말씀, 두 달 전에도 말씀인데 펩시는 지금 유보입니다. 유보. 유보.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 아직 아니죠. 매수 타이밍 좀 아닙니다. 지금요. 아쉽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다음에 익스피디아죠. 익스피디아. 예. 익스피디아는 괜찮아요. 그, 그, 지난번에 이렇게 많이 그, 그, 했는데, 아, 이건 좀 차트가 틀렸네. 틀렸어요. 익스피디아는 이겁니다. 이거. 음. 음.
이천이십삼 년 요 상태에서 했는데 좀 올라갔다가 쉬었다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익스피디아는 이제 해볼 만하다 보고 있어요. 다만, 다만, 다만 그 당시에도 제가 익스피디아 할까 부킹홀딩스 하다가 부킹홀딩스 안 하나 익스피디아 했는데 지금은 부킹홀딩스의 점유율이 늘어나고 익스피디아가 좀 점유율이 떨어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시려 그러면 과감하게 부킹홀딩스로 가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요. 아시겠죠? 이유가 지난 분기에, 지난 분기에 부킹홀딩스의 점유율이 늘어나고 익스피디아가 꺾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익스피디아 지금 하는 이보다는 익스피디아보다는 부킹홀딩스가 맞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버요. 우버는 전 진짜 지금도 해볼 만하다 보고 있는데요. 주가는 많이 올랐다가 우버가 지난번 실적 시즌에 이번에 약간 재미없었잖아요. 지난번 실적 시즌에 리프트는 계속 좋아졌고 우버는 약간 가이던스가 약간 내렸거든요. 우버는 떨어졌는데요. 우버는 전 지금도 해볼 만하다 보고 있어요. 우버는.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는 제일 좋은 게 일 번, 두 번째, 세 번째. 고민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약간 까리까리하다는 느낌입니다. 다크호스의 성격이에요. 고민하고 가까이 주식은 다크호스인데 그 재미없죠. 그래서 이거는 딱 봐서 재미없는 주가를 선정했어요. 그 당시에요. 허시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는데 이게 더 이상 떨어질까? 왜냐면 절대적으로는 저평가가 가능하다고 봤는데 재미가 없어요. 아직까지. 재미가 없어요. 네. 이거는 아직까지 까리한 느낌. 아직까지 물론 다크호스 생각이 있고 더 이상 빠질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고민이 좀 필요한 주식이라고 보고 있고요. 씨브이에스도 완전 떨어졌다가 반등할 때 좀 해봤는데 완전히 메롱됐죠. 이건요. 완전 메롱됐어요. 이거는 재미없는 주식. 이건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요. 찰스 슈와브요. 찰스 슈와브는 똑같은 논리입니다. 자산운용사 관점, 관점에서 어, 여러분들 슈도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자산운용사 시장은 몇 개 있습니다. 지금요. 어, 블랙락이 있고요. 블랙락이 있고 찰스 슈왑이 있고 제일 저렴이를 보면 어, 어, 더블유티죠. 위즈덤 트리. 음. 위즈덤 트리가 한 자리 숫자 주가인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위즈덤 트리. 오, 대박 났네 이거. 아, 그때 제가 위즈덤 트리는 그때 어, 십이월에 안 하고 십이월에 제가 이것도 몰랐어요. 그때 안 하고 삼월 달에 처음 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위즈덤 트리가 이렇게 상장돼 있는 것도 몰랐어요. 삼월 달에 했는데 그때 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때 위즈덤 트리는 어, 지금은 가장 좋았죠. 제가 그때 요걸 요때 작년에 말에 요걸 알았으면 요걸 할 수도 있었는데 아, 이거는 이건 이건 진짜 난리 났습니다. 그렇죠. 찰스와 찰스와 그래서 그 블랙락, 찰스와 그리고 위즈덤 트리 같은 흐름입니다. 같은 흐름. 같은 흐름. 아시겠죠? 같은 흐름.
그리고 러셀 이천을 그때 말씀드렸어요. 러셀 이천. 고민이 필요하다. <laughs> 고민이. 고민이 필요하는데. 근데 왜냐하면 그때는 금리가 또 내려갈 것 같은 생각도 했던 때잖아요. 그 당시 작년 십이월로 생각하시면 많은 분들이 여섯 번에서 일곱 번 금리 인하를 예측했을 때잖아요. 사람들이. 나라에서 에프오엠씨에서는 안 그러는데 사람들이 여섯 번, 일곱 번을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 당시에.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그래서 이걸 아, 고민, 고민했는데 재미가 없었죠. 최근에 하루 이틀 올라와서 이렇게 플러스를 한 거죠. 이게 플러스 잘 안 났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장기적으로 저는 러셀 이천의 중소형주의 종목은 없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해보실 만한 분들은 무리해서 이런 거 하느니 또 아이더블유엠 이런 거 해보는 게 낫겠죠. 네, 아시겠죠? 딱 이런 느낌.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면 갖고 갈 주식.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첫 번째 분류, 두 번째, 세 번째 분류인데 나 이것저것 못, 못 알아듣겠어. 기억하세요? 이거 어떤 주식이 어떤 ETF 있었던 건지 기억하세요? 이지님, 스타티스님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이먼님 기억하세요? 제가 어떤 거 했는지? 이거죠. 에스피엘지. 이거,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면 무조건 갖고 갈 주식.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면 갖고 갈 주식. 지수잖아요. 지수, 지수. 그 당시 에스피엘지가 오십오 점 칠팔 퍼센트. 네, 딱 맞추신 거 벌써. 딱 맞추신 거, 스타티스님. 음. 네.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지금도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 이거 사시면 돼요, 그냥. 네. 특히 여러분들 자제분, 애들 있죠. 애기, 애기. 애기. 에스피엘지나 큐큐, 에스피엘지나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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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사시면 됩니다. 에스피엘지나 큐큐큐엠 사시면 돼요. 네. 이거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같은 개념이에요. 다음은 moat입니다. Moat. Moat요. 모닝스타 와이드 Moat. 이건 이제 부산인 덕분에 알게 됐는데 팔십사 점 칠사 달러. 이것도 지금 어 이거 뭐야 이거 직전 고점을 떨어졌으면 이렇게 올라가고 이거 이거 어떻게 <laughs> 이런 이런 그림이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조금 올라가는 그림. 이거 여전히 가능하죠. 그죠? 다음은 브이아이지입니다. 브이아이지. 예, 브이아이지 전 주주예요, 주주. 저는 moat도 없고 에스피엘지나 스파이 이런 거 있고 moat는 없고 브이아이지는 제가 어, 거의 브이아이지는 사 년째 제가 갖고 있습니다. 브이아이지. 아주 가끔 생각나면서 합니다. 브이아이지는요. 추가, 추가 매수하는 주, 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브이아이지. 백팔십칠 달러. 예. 그것도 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브이아이지는 다시 말씀드리자면 십 년 이상 배당을 늘리는 거. 그렇지만 배당 수익률은 뭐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일 퍼센트 남짓. 그래서 큰 주식들 많이 들어갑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게 들어가는 거가 브이아이지예요. 십 년 이상 배당을 늘리는 거. 그죠? 이런 느낌. 되겠고요. 다음은 꿈과 희망의 주식 세 개. 뭐가 들어왔던지 기억나세요? 꿈과 희망의 주식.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laughs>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가 스포티파이. 스포티파이. 스포티파이는 사실 저희가 지난번에 그 앞서 어, 지난주에 했던 아까 우리 그 회원, 회원 그 제가 하반기에 관심 가는 만한 주식으로 스포티파이 들어가 있었죠.
예. 이거 대박 올랐죠? 꿈과 희망에 딱 맞아 떨어졌죠? <laughs> 이거, 이거 진짜 박수 칠만 하지 않습니까? 예. 아, 근데 방송을 점잖게 하다 보니까는 박수 칠 일이 없었네요. 그죠? 박수 칠 일이 없었어. 취소. 예. 이거 괜찮았죠? 백팔십구 달러인데 삼백이 달러. 예. 박수 쳐도 돼요? <laughs> 이거 한번 가요? 아, 이거 하다가 아까 방송 에러 나갖고.
어렵지 않아. 그냥 시작하는 거야. 미국 주식에 미치다와 함께 음, 꾸준히 하면 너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있어. 결국은 미국 주식이 답이야. 아, 답이야. 답이야.
아, 근데 이걸 하니까 어, 어떤 분들이 저, 그 저희 굿모닝 미주미 씨 안 되신 분이 아, 이거 성정모 연구원이 만들었어요. 어디서 했어요? 허피디가 했어요. 그러는데 이거 다 제가 성정모 연구원한테도 엊그저께 전화해갖고 뭐라 그랬어요. 이런 거 젊은, 젊은 성정모 연구원 같은 사람이 지금 나이 든 사람 내가 이런 거 만들어야 되냐 라고 뭐라 그랬거든요. 저는 음악 모릅니다. 음악 몰라요. 음악 별로 듣지, 듣지도 않아요. 저는 음악에 대해서 아주 하나도 모릅니다. 음악. 음. 근데 제가 만들었잖아요. 네. 제가, 제가 다 만든 건데 제가. 그럼 안, 안 믿으세요? 안 믿어. 안 믿어. 사람들이. 왜 안 믿는지 몰라. 제가 했다는 거 자체를. <laughs> 하여튼 그런 거다 이거죠. 스포티파이. 음, 삼백이 달러. 네, 올라갔고요. 두 번째 겁니다. 두 번째 거. 두 번째 듀오링고는 좀 메롱됐죠. 근데 듀오링고는 저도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듀오링고도 될 것 같은데 듀오링고는 좀 메롱됐어. 근데 지난번에도 실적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왜 지금 안 되느냐면 또 역설적으로 이제 약간 쉬냐면 마치 작년 가을에요. 작년 구월, 팔, 구, 십, 십일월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인튜이티브 서지컬 박살났고요. 예, 뭐 덱스컴 박살났고 의료 장비 회사들 다 박살났어요. 왜 작년에 박살났냐면 일라이 릴리가 올라가니까 그런 수요가 없을 거란 얘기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 다 살아나서 다 사상 최고가 갖고 있는데 듀오링고는요. 이제 사람들이 외국어 공부를 안 할 거라고 해서 떨어진 거예요. 지금 이게요. 외국어 공부를 안 할 거라. 왜? 인공지능 번역 다 돼서. 예. 근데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멀지 않아서 이거 또 실적 나오고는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저도 쓰고 있어요. 저도 돈 내고. 아, 물론 저희 지인이 내고 있는데 뭐, 패밀리에서 같이 쓰고 있지만 이거죠. 듀오링고. 근데 주가는 재미없어요 지금. 근데 요번에 실적 시즌 확인하고 한번, 어, 다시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 좋아하실 만한 게 이거잖아요. <laughs> 꿈과 희망 주식 세 번째가 이거였어요. 팔란티어. <laughs> 네. 제가 사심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여전히 꿈과 희망이 넘쳐난다고 보고 있어요. 네. 아까 기억하신 분이 계셨는데 이거 십칠 불. 오늘 보니까 이십팔 점 영칠 달러. 좀 올랐네요. 좀 올랐어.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올라가고 대박 벌기냐. 지금 이거 좀 빨리 그 백 달러가 아니라 전 삼백 달러 이렇게 가야지 그거 갖고 빨리 그 모델 X 사는 꿈을 꾸는 건데, 아이씨, 모델 X는커녕에 지금요. 아유. 중국에서 나온 전기차 천삼백만 원, 천오백만 원 내가 우리나라 나온다는 그거나, 그거나 사야겠네 지금요. 아, 돈을 못 벌어서. 아, 그 백 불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 전에 누가 레포트 써갖고 삼십 몇 불 얘기하더만요. 아, 그런 사람 보면 좀 만나고 싶어요. 지금 삼십 몇 불, 몇 달러 이거, 이거 만족할 사람이 여기 어디 계세요? 여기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계신 분 중에 팔란티어 삼십 불 달러 되면 행복하다는 분 없죠? 있어요? 팔란티어는 최소한 백 불 보는 거 아닙니까? 백 불? 아, 이 삼십오 달러짜리였어요? 아, 최소한 백 불이죠, 백 불. 백 불 가도 전 선차는데 지금. 저는 솔직히 이거 살 때 열 배 받지, 열 배. 아유, 열 배는 없다는 거야. 제가 이십오 달러, 이십사 달러인 것 같은데 평균 단가가. 제가 두 번, 두 번에 나눠 샀는데 이십사 달러, 이십오 달러. 근데 하여튼 이백오십 달러 가야죠. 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두 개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개. 테크비죠, 테크비. 테크비. Breakthrough하는 multi-sector ETF. 워낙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분야가 있어요. 인공지능, robotics, 그죠? Genomics, 그죠? 그리고 financial technology, 예, 뭐 등등 해갖고 다섯 가지, 여섯 가지의 큰 기술적인 혁신을 가져오는 분야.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런 바이오, genomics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포함되어 있는 건데 테크비는 다 대부분 흑자회사입니다. 흑자회사. 어저께 확인해 봤더니 어, 종목수는 백육십여 개, 백육십여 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두 개. 음. 근데 이게 좀 올랐, 조금 올랐, 조금 올랐죠. 사십이 달러에서 오십이 달러, 뭐 이십 퍼센트 올랐죠. 이십 퍼센트. 그죠? 좁게 올랐으면 좁게. 좁게. 저는 이거 주주. 아주 원조 슈퍼맨 때문에 제가 알게 돼서 어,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예. 좀 돈 좀 생기면 조금씩 사요. <laughs> 아까 누 어떤 분이 쓰셨는데 저의 택시 이티에프입니다. 택시 ETF. 제가 택시에서 사는 주식이에요. 택시에서. 아, 갑자기 택시에다 생각나다가 또 돈이 좀 어저께 지금 저는 이제 월급이 따로 없잖아요. 월급 날짜가 뒤죽박죽 하거든요. 키움증권에서 이날 줄 때도 있고 방송에서 이날 줄 때도 있고 출판사에서 이날 줄 때도 따로따로 들어옵니다. 따로따로. 그러니까 돈 들어올 때 보면 아니 뭐 좀 생활비 할 거 좀 카드값 내고 아니 테크비도 한번 사볼까 하면 한 스무 주 사는 거고 뭐 열 주 사는 거예요. 이거 테크비. 지하철 택시에서 사는 겁니다. 택시. 택시에서 테크비.
사상 최고가죠. 오늘? 오늘 사상 최고가인 듯 맞나요? 아, 모르겠는데 오늘 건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 얼추 사상 최고가 근접했을 것 같습니다. 근접. 다음은 에이알케이케이입니다. 에이알케이케이. 이거는 정확하게 비슷한 부류인데 테크비는 거의 대부분 흑자 회사, 에이알케이케이는 대부분 적자 회사. 딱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근데 보시면 이게 테크비랑 이거 에이알케이케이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작년 이게 금리가 내려간다 생각하면 아, 딱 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에요. 금리가 내려간다고 생각했을 때 보면 이게 훨씬 올라요. 이거 잘 봐, 잘 봐보세요. 요때, 요때. 금리가 내려간다고 생각할 때 요때가 많이 올라갈 때요. 요때. 금리의 하락. 하락. 요, 요거랑 아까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테크, 이건 그 테크비고요. 테크비고. 에이알케이케이는 요때 보면 요때 되면 요게 더 올라갑니다. 요때. 십일월 십일 때. 요때 이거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가. 근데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얘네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금리가 언젠가 떨어지는 게 확실해지면 에이알케이케이가 단기적으로 보면 테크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건 valuation 때문에 그렇고 금리의 방-, 방향성 때문에 그럽니다. 아시겠죠? 딱 그런 느낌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리뷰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에이알케이케이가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드린 게 아니라 금, 이런 게 관심 있으면 테크비가 지금 맞는데 금리가 좀 빠른 속도로 내려간다 그러면 에이알케이케이도 만만치 않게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죠. 아, 액티브입니다. 액티브. 이런 건 다 액티브가 되겠고요. 테크비도 액티브예요. 테크비도 액티브입니다. 액티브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에이알케이케이도 active ETF, 테크비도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액티브와 패시브의 차이는 인덱스를 만들어 놓고 그대로 추종하는 게 패시브, 인덱스가 없이 그냥 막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액티브입니다. 액티브. 까지. 오늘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칠 호는 유튜브 미국 주식에 미치다 티비 멤버십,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 아, 선물의 달 이런 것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도은입니다. 미국 주식에 미치다 티비에 응원회원으로 가입하면 좋은 이유 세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매일 누구보다 빨리 이항영 위원님의 전일 장마감 시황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일 밤 장우석 부사장님의 미주미 주도주와 안동우 이사님의 미주미 매운맛 주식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미국 주식에 대한 기초부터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무려 삼백 개 이상의 응원회원 전용 특강 영상까지 미국 주식에 미치다 티비의 응원회원이 되어보세요.